<laughs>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엄마 줄게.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laughs> 유준아, 그렇게 좋아? 엄마 온 게? 조유준. 아이고, 난리가 났다, 난리가 났어. 이남이 엄마가 안 나가니까 잠을 잘 생각을 안 하네. 가금! 가금! 아, 가금! 이제 <laughs> 일로 와봐. 한번 더 해봐, 유준이. 잘 잤어요? 조유준? 응, 잘 잤다. 이제 유준이 머리가 많이 눌렀는데 이제 왼쪽만 누우면 돼요. 여기가 계속 서가지고.
먹태도 왔다.
먹대!
이야.
먹대! 오구구구구구구구. 잘 놀다 왔어.
유준아, 유준아.
아이고, 유준이가 방금 먹태 보려고 달려들었어요. 이 앞으로 꼬부라질 뻔했어요. 먹태 보려고 달려가다가. 유준이 씻으러 가야 됩니다. 유준이 응가해서 씻어야 돼요.
진짜 유준이 똥바퉁인가?
어?
오자마자 똥 싸나?
그니까. 오늘은 한우 시금치죽. 와, 맛있는 냄새 난다. 어? 유준이 강냉이가 아주 그냥, 응? 잘 자랐구만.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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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완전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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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까꿍 옳지. 여기 있지.
아야, 아야, 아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유준이 데리고 나갈 건데 유준이 아직 자고 있어요. 유준이 깨워야겠습니다. 조유준, 유준아, 엄마, 엄마, 이제 못 뛰겠어. 이제 잘 잤어요? 어쩌, 일로 와봐.
유준아?
응? 영상 찍고 있었어.
어. 잘 잤어?
오빠 유준이 밥 먹이고 손톱 자르고 이 옷까지 입혀주면 돼.
어. 어. 오케이.
이렇게.
주준 이유식 근접샷. 자, 아.
옳지. 옳지. 가만히 있어봐. 유준아, 안 돼. 이제 아빠랑 생지를 다 했다, 그지? 옷 따뜻하게 입고, 잉? 엄마는 수영장 재밌게 놀다 와.
오, 유준이 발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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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어, 난리 났어. <laughs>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laughs> 와, 유준이 잠 잘 자겠다.
다리 쟤는 베베 꼬고 있어. 저거 봐. 윤수야, 다리 꼬고 뭐해?
냉면과 칼국수, 만두입니다. 유준이는 떡떡 먹고 있죠? 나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냐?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laughs> 엄청 신났네. 응?
<laughs> 저 속도 봐. 왜 너까지 소리 질러, 유준아. 아유, 너는 상관없어, 유준아. 넌 너 먹는 것만 집중해. 유준이 먹태 데리러 가집니다. 지금 먹태 데리러 갑니다. 어리둥절, 어리둥절, 하트 콧구멍. 계속 선생님만 보는데요, <laughs> 얘는 지금.
진짜요? 덩태야, 덩태야, 나랑 살까?
여기만 봐. <laughs>
덩태 일로 와. 덩태 일로 와. 덩태.
오늘 제가 아기띠를 안 들고 와가지고 유준이를 이렇게 안고 그리고 먹태를 어깨에 맸어요. 와, 일단 먹태도 찾고 유준이도 데리고 오고 하니까 너무 정신이 없어요. 집에 왔다고 다 끝난 게 아닙니다. 얘 지금 기저귀 가방을 정리를 해야 돼요, 이제. 그래도 오늘 유준이가 밖에서 잘 있다가 와가지고 좀 찡찡거리긴 했지만 잘 있다 와서 다행인 것 같아요. 아마 저녁에는 기절하지 않을까. 유준이 친구가 소꿉놀이 할 때 쓰라고 이거 선물해줬어요. 온센 갈 때 이거 입혀서 가려고요. 그리고 약간 이케아 이거 지퍼백 같은 것도 약간 엄마들은 이런 것 좀 나누는 것 같아요. 사소한 거지만 사소한 게 아닌 그게 진짜 크단 말이에요. 애기들 있는 집에는 되게 고마워요. 그래서 아, 맞다. 아, 이거 아까 그 언니랑 딸기 먹으려고 딸기 담아갔는데 딸기도 못 먹고 이거는 제가 주스로 만들어 먹어야겠습니다. 왜 이렇게 정신이 없다. 유준이가 요즘에 이렇게 저한테 와가지고 둠칫둠칫합니다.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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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에? 빨리 가르쳐줘. 촉도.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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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laughs> 신났어. 유준이 생딸기. 유준이 첫 생딸기. 아, 어때? 아, 옳지. 지금 여기 놔두고 이렇게 주고 있거든요. 한번 시도해본 거야. 목대 난리 났다. 아, 또 줄게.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오, 맛있어, 오, 맛있어. 이제 그만. 이제 없어. 유준이. 이제 엄마 먹을 거예요? 딸기 달라고. 이것만 조금만 먹어보자. 침을 흘리고 난리 났다. <laughs> 너무 맛있어, 유준아? 짝짝짝. 아이고. 맛있어요, 맛있어. <laughs> 맛있어, 맛있어. <laughs> 둘째를 낳아도 되나, 안 되나 테스트. 유준이 엄마 코끼리 인형 사랑해요. 사랑해요. 관심 없네. 엄마 코끼리 인형 사랑해요. 아, 코끼리 인형 사랑해요. 아, 싫어. 코끼리 인형 사랑해요. 까꾸. 엄마 코끼리 아기 사랑해요. 까꾸. 아이고, 아이고. <laughs> 유준이도 끼고 싶어. 코끼리 사랑해요. 짝짝짝. 짝짝. 오, 오, 일어나. 와, 유준아, 유준이 일어났어. 유준아, 대박, 대박. 조유준 일어났다. 와, 대박, 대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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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유준아, 너 방금 일어났지? 어머, 깜짝 놀랐잖아. 엄마를 짚고 일어나다니.
유진아, 아빠 좋아? 아이, 아빠 너무 좋아.
조유준. 오오오오.
아이고, 신나요?
왜 이렇게 신났어?
아, 신나요?
<laughs> 지가 지금 바운스 바운스 하는 거지. 와, 조유준 한없게 하시네. 따뜻한 옷으로 갈아입자. 유준아, 오늘 눈이 오니까 유준아 감기에 걸릴 수 있어요.
여보, 근데 아까 아침에 왜 나한테 이렇게 살살 맞았어?
예? 아니, 오빠.
어?
우리 각방 써야 될 것 같아.
왜?
오빠 코를 너무 심각하게 골아. 내가 항상 깰 때마다 뭐 때문에 깨는 줄 아나? 오빠 코 고는 소리 때문에 깨.
너도 코 골고 있더만.
아니 나는 그래도 오빠처럼 그렇게 골진 않아.
그래가지고
이번 집은 어쩔 수 없지만 다음번에 이사 가면.
아 싫어. 왜 따로 자 부부가.
<laughs> 아니 뭐 우리가 각방 쓴다고 해서 사이가 나빠지는 것도 아니잖아.
여보.
근데 난 진짜 너무 심각하게 잠들고 싶은데 신혼 초반에는 됐다? 잘 수 있었다? <laughs> 근데 왜 이러지? 내가 유준이 방에 와서 자고 싶지만 유준이 잠을 깨울 것 같아서 그러진 못해. 이거 봐봐, 오빠 밖에 봐봐. 우와 미쳤다.
눈 오는 게 좋아 여보야?
당연한 거 아니가. 부산은 눈이 안 내린다고요 아예. 먹태 잘 잤어요? 태야 눈 온다 눈. 응? 내가 유준이를 관찰해본 결과 버튼 눌러서 소리 나는 것도 좋아하지만 돌리는 걸 좋아해. 이렇게.
돌리는 거 더 좋아해.
왠지 자동차파가 될 것 같은 예감.
공룡파보단 자동차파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공룡 이름이 어렵잖아.
근데 어쨌든 공룡 이름 다 외운다던데?
노래하는 것 같아. <laughs> 쟤는 나름 생각을 할 거 아니야.
응.
저 막 박수도 치고. 진짜 저 조그마한 머리로 무슨 생각을 할지가 너무 궁금해. 언어가 없이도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뭔가 우리는 뭐 배고프면 그 배고프다라는 그런 단어가 있는데 쟤는 그런 게 없잖아. 그래서 저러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해.
눈 오는 날 피자.
브레드 피자. 여보가 먹고 싶다던.
저희가 이렇게 많이 시킨 이유는 쿠폰도 있고 저희는 냉동을 해놓고 피자를 자주 즐겨 먹기 때문이죠. 근데 솔직히 피자 냉장고에 넣어두고 에어프라이기 돌려 먹는 거 맛있긴 맛있다.
응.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근데 비 온 날이랑 눈 온 날에는 뭐 항상 시켜 먹고 싶더라.
자주 시켜 먹으면서.
<laughs> 나 카메라 보니까 알겠는데 여기 인디안 주름 유준이 내 닮은 것 같아. 어? 오빠도 인디안 주름 있네? 웃어봐. 아, 없네? 없다 없다. 나 여기 이렇게 주름 생긴다 이거.
웃어봐.
<laughs> 여기 있지?
아, 진짜 찐으로 웃으니까 나오네.
이렇게. 맞지?
원래 피자 치킨에서 나는 치킨이 항상 이겼는데 여보 만나고 피자를 더 좋아하게 됐어.
나 원래 피자 좋아했었어, 난.
우리 연애할 때 피자나라 치킨 공주 드립치고 그랬잖아, 초반에.
응?
왜냐면 여보는 피자 좋다고 나는 치킨 좋다 하니까.
얘기하지 말자. 오글거린다. 더 이상 얘기하기 싫다.
왜 그때 좋지 않았어, 여보 우리 연애할 때?
맞지? 그때 뭔가 약간 우리 오글거리는 얘기 안 했던 것 같지 않나, 오빠야? 유준이 어린이집 대기 한번 보려고 오빠가 확인하고 있는데 궁금하다. 과연.
신학기가 세 번째고 여기는 상시 두 번째긴 한데
돌 지나면 바로 가겠구만? 거의.
모른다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 좀 기다려야 되나 어쨌든? 아직 한참 멀은 걸로. 제가 더현대에서 산 움직이는 인형 있거든요. 그래서 유준이한테 한번 보여줘 보려고요. 유준이는 과연 겁을 먹을 것인가? 흥미를 가질 것인가? 일단 지금 되게 흥미있게 쳐다보고 있거든요. 와, 겁도 없어. 다가간다, 다가간다.
그 와중에 귀여운 거 보여드릴까요? <laughs> 발가락. 유준아, 이제 한 개도 안 무섭지? 이제 유준이 완전 어른이 다 됐네. 약간 사냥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 유준아. 제가 조금 뭔가 재밌게 설명해줬더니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유준아, 이거 봐봐.
우와, 여기 곰돌이가 자고 있지? 오, 뭐야 뭐야 뭐야. 과일 나라 갈 거예요? 동물 나라 갈 거야? 아, 동물 나라 갈 거야?
유준아, 거기는 꽃나라, 꽃들의 나라. 내가 유준이 처음에 나갔을 때 사진을 봤었거든? 근데 그때 내가 눈이 엄청 크더라고. 그러니까 그때 볼에 살이 없어가지고 그때는 찐 게 아니었던 것 같아.
불날개랑 불닭발?
불날개. 어쨌든 <laughs> 말 좀 들어봐.
세트로 같이 판다.
어쨌든 오빠, 우리 야식을 진짜 줄여야 돼.
그럼 불날개 플러스 불닭발?
<laughs>
거기에 불날개 1인분 더 할까? 불닭발 1인분 더 할까?
불날개. 어쨌든 오빠, 우리 진짜 관리하자.
응.
건성으로 대답하지 말고 저기요, 거북목 바로 하시고. 아, 내일 약속 있는데 내 얼굴 땡땡 뿌린 채로 나가겠네 그러면?
그럼 불날개를 1인분 더 추가하지 말까?
불날개가 얼만데? 몇 개 들었는데?
이렇게 시키면 총 10개 와.
그럼 먹자. 여기서 난 선수할게. 먹고
자고 <laughs> 살 찌우고
운동 시작합니다. 나 진짜 송도 팀비스트 조민규쌤 다시 저 헬스장 가겠습니다. 난 조금만 먹을게.
1인분 추가하라며.
아, 이거 말이야. 난 당나귀를 많이 먹을 거야.
그래.
내가 이제 운동하면 오빠는 야식을 혼자 먹어요. 못 먹겠네. 1인분을 어떻게 시켜?
아니, 나도 운동하면 되지.
헉!
혹시 찍고 있나 지금?
응.
취소 아닙니다. 완벽하게 지킬 자신은 없어서.
또 왔네. 오빠 옆으로.
여보는 간식을 주면서 먹태의 환심을 사는 거지.
간식 아니더라도 내 좋아하거든. 오빠 먹태 어린 시절 내랑 보낸 시간이 얼마나 많은데. 오빠 비행 갈 때 내랑 진짜 함께했던 추억이 얼마나 많은데.
틀렸어.
응?
틀렸어. 먹태는 언제부터 여보를 더 좋아하게 됐냐면 내가 중성화 수술을 데리고 간 이후부터.
아니야, 그 상관없다고.
상관없지. 남성성을 잃었는데 그때부터였어.
아니야, 그건 상관없어.
먹태가 여보를 더 따르기 시작한 게. 갑자기 몸무게를 잰다는 혜주.
57? 어? 너 원래 58kg였는데?
먹태 어리둥절한 표정.
엄마 몸을 보고 놀랬어? 어때요? 더 쪄 보이는데 몸무게가 작게 나가는 거는.
그치, 근육이 빠지고. 여보 말이 맞는 것 같아.
먹태가 갑자기 제 옆에 와가지고 이렇게 애교를 부려요. 기분이가 좋아요. 기분이가 좋아요.
이렇게 엄마 거. 이렇게 아무 데도 못 가. 엄마 거.
유준이 누구 거?
유준이도 내 거.
나는?
오빠? 오빠 내 거지.
너 한 박자 느리냐?
아니야, 오빠 내 거.
잘 잤어 우리 아들? 해. 또링. <laughs>
낱낱이 기록되므로 반드시 우리의 억울함과 고난은 보상, 미움과 시기와 질투를 받아 고통을 당할 때가 있어요.
에이 맛있어. 아니 지금 뭘 이렇게 보나 했더니 요 사이로 지금 먹태랑 아이 컨택 하고 있었어. 먹태야. <laughs> 뭘 그렇게 보나 했네 유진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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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남자는 남자다잉. 주먹으로 그냥 온몸을 그냥. 너 지금 뭐 옷 입은 것도 지금 살짝 살짝 군대 깔깔이 같아. 조유준 이병 군대 갈 수 있겠습니까? 잘할 수 있습니까? 대답합니다. 그렇지. 조유준 이병 차렷! 열중 슛! 꼭꼭 씹어 삼킨다. 실시. 한 병에 200ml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거기에다가 그 토핑 이유식처럼 한 17g, 20g 사이에 각종 야채들이 이렇게 얼려서 오거든요. 그럼 그거를 한 봉이나 두 봉 정도 섞어서 줘요. 그러면은 한 240 정도 되겠죠? 이유식이 간이 안 돼 있잖아요. 근데도 엄청 맛있는 냄새가 나요. 아니 사람들이 유준이 먹는 양 들으면 놀라더라고요. 지금 보시면은 거의 다 먹었거든요 지금. 그 전에 분유를 또 160을 원샷을 때렸거든요. 진짜 잘 먹는다 우리 유준이, 그치? 먹태 또 편식하죠? 먹태 밥 먹어. 밥 먹어 먹태야, 밥 먹어. 저봐 저봐, 저 골라 먹는 거 봐요. 저 화식만 골라 먹는 거 봐요 저봐. 기다려. 아, 왜 이렇게 귀엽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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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 되면은 가지려면 내년에 둘째를 가지는 게 맞는데, 그러니까 진작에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얘기 좀 해봐봐. 유준아 어떻게 생각해? 너 동생 감당돼?
유준아, 유준아, 동생 갖고 싶어, 여동생?
너 왜 여동생이야? 유준이가 2월이니까 뭐 동일하게 3, 4월생으로 딱 2년 털로 해서 하면 어떨까?
그래. 둘은 있어야 돼, 최소. 그래야 우리가 유준이에 대한 어떤 우리의 집착도 내려놓을 수가 있고, 왜냐면 이제 둘을 케어하면 어쨌든 우리가 줄 수 있는 사랑이 100이라고 하면 어쨌든 분산이 될 거 아니야. 애한테 너무 많은 사랑을 주는 것도 안 좋거든? 그러니까 얘가 나중에 버릇이 나빠질 수도 있고.
근데 둘째가 아들이야. 근데 딸을 원하지 않아?
아니, 원하는데 아들이어도 나는 괜찮아.
근데 아들도 괜찮지. 근데 이제 셋째가 <laughs>
여보, 그거는 둘째 낳고 나서 생각하자.
아, 그치, 맞지? 아, 그래. 내가 너무 같다, 맞지?
그거는 둘째 낳고 나서 생각하는 거고.
그러니까 내 인생에 뭔가 딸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아쉽고 너무 보고 싶어서 그렇지.
좀 슬프지?
이제 아들을 우리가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복덩이 같은 아들이 한 명 있으니까, 응? 복덩이 같은 딸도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지. 냄새가 살짝 나.
구수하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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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수하구만.
왜 저렇게 좋아해?
구수하구만. 유준이 나 엄청 좋아해.
오빠 나한테도 그렇게 해.
구수. 안 했는데.
하지도 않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유준이 재우고 독서 삼매경인 우리 혜주.
유준이 오빠가 재웠지. 난 자다 일어나서 미역국 먹고 <laughs> 과자 먹고. 오전부터 청소한다고 진짜 힘들었던 것 같아.
그래, 고생했다. 집 깨끗해져서 좋더라.
아, 그니까. 잘 되시고.
책 읽다 자세요.
이야, 저 사랑해요.
사랑해요. 오, so sweet.